인간의 생각으로 했다가 오늘까지 해결 안 되는 게 있어요. 얼마나 손해가 많은지 몰라요. 육신적으로 볼 땐 내 생각이 맞아. 하나님이 알려준 건 영 이상해. 근데 내 생각대로 했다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회개 기도도 많이 했어요. 저 시골에 사지 말아야 할 땅 사놓은 거 아직까지 해결이 안 돼요. 나중에는 해결해 주시겠죠. 실상은 하나님이 거기 마음을 안 줬어요. 화성에다 마음을 줬어요. 근데 제가 마음이 약해서 부동산 할아버지 아저씨한테 꿰매 넘어갔어요. 그래서 거기 산 거예요. 근데 그분들은 이미 죽었어요. 성령의 역사대로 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발전이 옵니다. 그래야 우리가 영육간에 축복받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야고보는 행함, 실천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실상 하나님의 은사를 쫓아 살아간다는 것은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렵다 해도 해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힘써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주신 은사를 가장 아름답게 잘 쓰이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